자, 은근히 어려운 20번 문제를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은근히 어려워. 자, 자. 그러니까 연속이니까 당연히 C에서 연결되겠죠, 그죠? 그렇죠? 아까 걔도 찍어서 틀려가지고 빨리 찍어서 보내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잘 열심히 찍어야 돼요. <laughs> 자, 간다. C에서 연결되고요. 오케이. 아, 또 이거 주자니까 보다. 여기서 뭔가 하면 그래서 주의할 점 뭔가 하면요. 그건 없지, 여기서 지금 뭔가 하면 미분 가능성은 논하고 있지 않아요. 미분 가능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렇죠? 그죠? 그런 거 없죠. 그런 건 없잖아요. 그지? 그래서 미분 가능성 찾고 있다면 오케이? 아닌 겁니다. 오케이? 헛소리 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거야. 그냥 C를 기준으로, 그지? 얘는 이제 뭐 이게 A 양수니까 위로 볼록이에요. 그죠? 오케이? 왼쪽을 파랗게 하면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게 뻔하고요. 오케이, 좋아요. 또 이게 문제구나. 그죠? 오케이? 그죠? 오케이?
이렇게 그려지지 않아요? 약간 점근선.
원래 그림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그림을 저걸 그리면은 우리가 미분을 해서 따져 본다면 모르겠는데 <laughs> 잠깐만요. 그냥 대충 어쨌거나 대충 이게 꼭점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쨌거나 꼭점이라는 얘기는 아니고 오케이? 어쨌거나 이게 이렇게 뭐 그지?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잘 커트가 돼야 돼요. 넘어가 버리면 안 되지, 그지? 오케이. 자, 그래도 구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하나 있죠. 뭐가 있냐 하면 꼭지점이 어딘지는 알아놓을 필요가 있겠어요? 어렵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 그거는 그럼 좀 쉽지 않아. 어제도 저기 후임을 구하려고 면접 봤는데 시험부터 도망갔어요. 시험 보다가. <laughs> 시험도 줬거든. 자비 있게. 예. 그래도 어려운 거지. 그죠? 이렇게 해서. 오케이. 아이씨, 뭐야 이거. 괜히 했다. 자, A제곱이 돼서 그죠? 오케이? 오케이. 요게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죠? 제가 관심 있는 하나밖에 없어. 뭐 관심 있냐 하면 그냥 요거.
왜 A가
아니, 아, A를 내가 썼구나. 내 말은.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곱해져서 이렇게 된다. 그런 얘기. 오케이, 좋습니다. 내가 관심 있는 건 뭔가 하면 이거라고. 이거, 요거, 요 파랑을 그렸을 때, 여기, 요 경계선. 이게 왜냐면 넘어가 버리면 뭐가, 넘어가 버리면, 1대1 대응이 안 되잖아. 그지? 안 그래? 만약에 그림이, 그죠? C에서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미 fucked up. 그렇지 않니? 그지? 오케이. 그 때문에 여기를 구해놔야 돼요. 오케이? 여기는 A분의 3, 2라고 일단 정할 수 있겠어요. 자, 오른쪽은 솔직히 잘 그리기는 어려워요. 오케이? 잘 그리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뭔가 하면 잘 생각해봐. 잘 봐. X가 이렇게 X가 lnx에 들어와가지고 그걸 뭐 t라고 할게. 그랬을 때 이게 들어와, 이게 지금 이렇게 되잖아, 그지? 안 그래? 오케이. 아, 합성함수 개념. 오케이. 내 말은 그러니까 잘 그릴 수도 없고 잘 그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지. 내 말은 xt에서 이렇게 t는 lnx를 했을 때 어차피 one to one 대응이 되기 때문에, 오케이? 모든 실수의 정의역 치역이 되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치역만, 오케이? 되고요. 그지? 이게 이 t가 모든 실수니까 그 값을 구해 보면, 오케이? 어차피 얘도 유사 이차 함수랄까? 그런 모양이 된다. 그런 얘기지. 그치? 오케이? 얘가 유사 이차 함수의 모양이 나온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어차피 오른쪽을 그리면 네, 이래야 되는 거야. 뭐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 얘도 그러니까 결국은 얘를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게 기역인지 않아. 그지? 그지? 점근선 막 있고, 그지? 안 그래? 그런 모양으로 될 거야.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C를 기준으로 만약에 뭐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미분 가능성은 별개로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커트가 돼서 말하자면 이제 요쯤 커트가 돼가지고, 그지? 안 그래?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이쪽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그려지는 거고. 왼쪽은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려진다. 그런 말 되겠어요. 이렇게 좋습니다. 좋아요. 그거 어려워요, 그죠? 오케이? 이거 어려운 문제야. 이거 어려운 문제입니다. 오케이? 오히려 21번보다 20번 더 어려워요. 내용상으로는 사실은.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21번은 그림만 잘 그리면 되지, 사실은. 안 그래? 똑바로, 또박또박. 근데 얘는 그림을 그려도 어디까지 계산해야 되는지 알기 어려워요. 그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알 것 같아요. 자, 뭔 소린가 하면, 오케이. 요거, <clears throat> 저 빨간 거. 빨간 거를 이거 한 다음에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a분의 9 이렇게 되죠. 그죠? 오케이? 그죠? 이렇게 돼요. 좋습니다. 물론 이것은 실제로 이거지. 이렇게. 오케이? 그렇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치. 오케이. 그러니까 바로 요 점이 얼마고 하니? lnx가 a분의 3이니까 x가 요때. 오케이? 요게. 오케이? 그죠? 요때가 되는 겁니다. 되는 거고 또 여기는 아까 구해놨죠? 저기 있다. 여기는 a분의 3, 2. 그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좋아요. 아, 오케이. 잘 봐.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언젠지 알 수 없잖아, 그지 사실은, 그지? 안 그래? 무조건 얘랑 얘랑 같다고 볼 수도 없는데 사실 답을 구할 때 그밖에 보이는 게 없지. 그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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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걸 잘 보시면 a는 변합니다. 근데 a는 변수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a분의 3을 x라고 한다면, 오케이? 이것은
저거 왜 근데 갖다가 놨어요?
아니 알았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러니까 아몰랑 쓸게. 아몰랑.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누가 큰지 아몰랑을 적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놓는다면요. 오케이. 이렇게 돼요. 뭔가 자, 이거는 2x 아몰랑 2x가 되지. 이과생이라면 많이 보던 거지. 뭐니? 요거야. 오케이. 요거야. 접선이 1일 때만 2로 똑같죠. 오케이? 그러니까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네. 무조건 커요. 그치? 얘는 얘보다 무조건 같거나 큰 거지.
그러니까 불가능하죠. 언제만 되는 겁니까? 같을 때. 네. 네. 이렇게 하는 게, 그래. 그래서 아까 나 보면서 그건 그건데 어떻게 따지나 고민했는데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는 겨우 알겠네요. 그치? 그래요. 그렇게 같을 때, 즉 a분의 3이가 요게 2의 a분의 3일 때가 바로 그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a가 나오게 되고 계산하는 걸 뭐 그거 어렵게 않겠지. 그거에서 틀리진 않을 테니까. 그거 못 구하면 그냥 하지 마. 오케이, 지금 이렇게 할 수 있죠. 좋습니다. 자, 좋아요.